뭔가 움직여야 된다, 이직을 해야 된다 이러신 분들은 움직이셔도 좋아요. 여자의 운이 조금 크게 들어와요. 우리 무진생들이 보시면은 내가 내가 뭐 기관지나 뭐 이쪽으로 조금 안 좋다는 조금 소리가 나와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령궁입니다.
네, 오늘은 팔월의 띠별 운세 중에 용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거예요.
네. 네네.
역시나 금전, 인연, 시험운, 건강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건데 선생님 그 중에서도 나이 한두 나이 정도 컨택해갖고 좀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우리 용띠분들이 보시면은 제가 저번에도 한번 영상 찍었을 때 어, 말씀을 드렸는데 또 내 주장, 내 고집이 상당히 좀 강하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조금 많아요. 내가 조금은 우두머리가 돼야 되는 성질도 좀 강하신데 어, 우리 용띠분들이 지금 삼재라고는 하나 지금 상반기에는 되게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진짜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사람의, 사람으로서도 인해서도 그렇고 내가 건강적으로도 조금은 안 좋, 안 좋았을 거라고 조금 비춰지는데 어, 지금 팔월 달에 들어와서는 내가 생각했던 거, 내가 움직이자, 움직이자고 했던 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좋은 운기가 조금 들어와 있어요. 우리, 어, 팔월 달에 보시면은 우리 용띠 분들이. 근데 내가 정말 내가 뭔가 움직여야 된다, 이직을 해야 된다 이러신 분들은 움직이셔도 좋아요. 우리 용띠 분들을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보시면은 좋은데, 근데 우리 경진생에 나는 스물네 살 분들을 보면은 음, 내가 지금 취업을 준비를 하고 있고 내가 공부를 하고 있고 내가 자격증을 따야 된다 이러신 분들은 조금은 계획을 조금 철저하게 조금 세워가지고 어, 저는 과감하게 조금 바쁘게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경진생 분들은 어, 그렇게 움직이시면 내가 조금 좋은 운기를 잡는다 이런 소리가 나오고요. 우리 서른여섯 살 무진생 분들은 어, 팔월 달에는 크게 조금 내가 음, 변화, 변동수가 조금 들어오는데 음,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고 하면은 내가 이직을 해야 된다 이런 변동수도 조금 들어오세요. 그리고 이제 문서의 변화, 내가 혹시나 이사를 가야 된다 뭐 이런 쪽으로 있으시면은 음, 조금은 내가 만약에 막 오월, 유월, 칠월 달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꾸 이렇게 하다가 안 되고 하다가 안 되고 하다가 빠그러지고 자꾸 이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근데 팔월 달에 들어와서는 저는 그 운기를 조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문서의 운기라든가 직장 내 변동수, 이렇게 내가 이직을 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강단 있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 무진생들이 보시면은 지금 팔월 달에 들어와서 크게 조금 인연자의 운이 조금 크게 들어와요. 우리 무진생들이 보시면은 내가 기인도 만날 수 있고 조금 내가 만약에 결혼을 안 하셨다 그런 그러면은 이제 결혼을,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연인자도 조금 크게 조금 들어오는 운기거든요. 우리 무진생들이 보시면은 음, 조금 그런 경향이 있어요. 누군가를 만나도 조금은 마음을 조금 크게 한 번에 이렇게 좀 열지 못하는 조금 그런 그게 있어요. 우리 무진생들이 보시면, 우리 용띠들이 보시면은. 근데 이번에는 조금 좋은 인연자, 기인자 이런 게 조금 크게 들어오니까는 좋은 인연 만드셔가지고 좋은 일 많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무진생분들. 그리고 우리 병진생에 나는 우리 마흔여덟 살, 어, 분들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용띠분들이 보시면은 좀 자기 주장이 강해요. 근데 우리 병진생들은 지금 팔월 달에 들어와서는 내가 주변의 사람이나 이렇게 주변에 좀 귀를 좀 크게 열고 좀 기울였으면 좋겠어요. 우리 병진생분들이 조금 그, 어, 조금 키, 크게 조금 기울이셔야지, 어, 내가 구설 이런 게 조금 들어오는 게 조금은 막아갈 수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어, 그런 쪽으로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무, 어, 병진생분들을 보시면은, 음, 지금 크게 조금 더 들어오는 거는 건강 쪽으로 우리, 어, 마흔여덟 살 병진생 경, 건강 쪽으로 보시면은 내가 뭐 기관지나 뭐 이쪽으로 조금 안 좋다는 조금 소리가 나와요. 뭐 이렇게 우리 남자분들이 보시면은 마흔여덟 살이면 아직도 젊은데 내가 이렇게 관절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조금 안 좋다는 소리가 나오거든요. 병원을 조금 미리미리 가셔가지고 내 건강 체크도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팔월달 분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아, 어, 용띠분들이 팔월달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좋은 얘기도 있고 나쁜 얘기도 있지만 이거 잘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조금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네, 선생님 말대로 돌발비고 두들겨보고 가랬다고.
네.
안 좋은 일은 막고 가는 게 훨씬 좋겠죠.
그렇죠.
네, 선생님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에 팔월달 운세 봐주셨는데 용띠분들, 용띠분들 팔월달에도 좋은 일만 있길 기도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도 고생하셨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